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어, 제천입니다. 여기 충청북도 제천시 어, 수산면 대전리라는 곳이고요. 어, 제 뒤로 보이는 전원주택과 부속 토지, 또 그리고 별도로 어, 저 아랫단에 붙어있는 별도의 토지를 해서 어, 전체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변 부분부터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립니다. 우선 전원주택은 아, 요 집입니다. 아, 여기는 건평이 한 삼십 평쯤 되는 그 자리이고, 어, 이쪽에 제, 제 차가 서 있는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는 전체, 어, 지금 보신 요 도로부지 하나, 여기 집이 있는 대 하나, 요 바로 뒤에 전 한 필지, 그리고 살짝 떨어져서 저기 밤나무가 있는 저 뒤편으로 또 전이 한 필지 해서 여기는 전체, 어, 약 한 오백구십여 평쯤 됩니다. 아, 그리고, 음, 대, 요 집은, 어, 조금 있다가 안에를 또 보여드릴 텐데요. 요 집 말고 여기 있는 창고, 그 다음에 수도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약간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뭐 해도 잘 들어오고요. 방향은 지금 보시는 저쪽 방향이 남쪽, 그리고 저기 지금 약간 봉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곳 저쪽이 동쪽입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의 매물, 저기 지금 저 맞은편에 저 또랑 너머로 저기 엄나무들이 그 식재가 돼 있는 저거, 저것도 조금 이따가 한번 둘러볼 텐데요. 저쪽 저 별도로 저기도 약 한 여섯 필지, 저기는 한 천칠백여 평쯤 되고요. 어, 여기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한 오백구십여 평 정도 되는 곳에 서른 평 정도의 건평을 갖춘, 어, 그 주택입니다. 어, 여기 안에는 조금 있다가 들여다보기로 하고, 여기는 데크를 이렇게 멋지게 깔고 지금 뭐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불어오는 여름인데도 아주 시원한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여기 바깥을 먼저 보는 이유는 요 방이 그 온돌 구조로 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 아궁이가 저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땔감도 뭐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 불멍 할 수 있도록 이런 자리 만들어 놨고, 뒤쪽에 아, 이렇게 그 창고 공간, 어, 별도로 이렇게 꾸며놓고 저쪽에도 창고는 별도로 내놨습니다.
여기 왼편의 집은 어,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다락이 있는 구조입니다. 고가 살짝 높습니다. 이쪽 편이 어, 주방에서 나오는 곳, 그래서 이쪽에도 따로 또 조금 더 확장을 한 어, 그런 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쭉 외부를 살펴봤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안은 이렇게 전실 공간 있고요. 신발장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거실, 뭐 애기들도 있고 그러니까 거실이 어, 조금 이렇게 어수선할 수도 있는데, 거실 공간, 또 여기는 벽난로, 아주 그 멋있는 벽난로, 고가 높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 위에가 그 다락 구조인데요. 저기 조금 이따가 올라가 보기로 하고, 여긴 바깥에서 봤던 황토방, 그 다음에 저쪽으로 안방이 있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고 바깥에도 화장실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가 욕실, 그 다음에 주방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저 바깥에서 봤던 그 확장된 공간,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그 위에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공간 활용을 잘해서 어, 다락을 어, 멋있게 꾸몄습니다. 이렇게 집 내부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언덕 위에 있는 어, 아늑하고 어, 또 멋진 전원주택 어, 살펴봤고요. 이렇게 이제 요 길을 따라 내려와서 어, 별도의 토지, 어, 여기는 어, 지목이 대부분 그 답으로 돼 있는데 현재는 이렇게 엄나무를 식재를 해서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어, 울타리를 쳐놨습니다. 경계를 명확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시원한 어, 냇물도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요. 또 제가 이, 이 자리를 찾아서 들어오다가 주변부를 살펴보니까 여기는 뭐 사과밭도 많이 있고요.
어, 그래서 이쪽에는 지금 엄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긴 합니다만, 어, 나중에 뭐 과수원으로 사용을 해도 손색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여기를, 어, 전원주택지로, 어, 한 세 가구, 네 가구 정도가 전원주택지로 활용을 해도, 어, 저기 보시는 저 한옥 멋있게 지은 황토집처럼 저렇게 뭐 집을, 어, 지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방향은 이쪽 방향이, 어, 남쪽 방향이 되고, 여기는 굉장히 넓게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주택은 주택대로, 어, 별도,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대로 또 별도의 그 매매가로 나와 있고, 뭐 같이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아마, 어, 뭐 조정의 여지가 조금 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어쨌거나 여기는 여기대로, 아까 보고 온 주택은 저기입니다. 저기대로 해서 저기는 그 산 밑에 저렇게 자리하고 있고, 여기는, 어, 양쪽으로 산이 이렇게, 어, 나를 그 보호하듯이, 그러면서 저 앞쪽으로 뻥 뚫린 계곡, 아, 골 사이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쪽 경계는, 어, 보시는 것처럼 저 앞에 보면 또 그 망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쳐져 있습니다. 여기 자세한 또 면적, 금액 등은 늘 하던 대로 뒤에 매물정보 시간에 일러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저 위로 해서 이쪽으로 망이 쳐져 있는 요 집 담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음, 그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자리는 원래 지목은 답입니다만 현재 이렇게 엄나무를 식재를 해서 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토지, 음, 전원주택지로도 손색이 없는, 그리고 아주 조용한 동네, 지금 뭐 매미소리만 이렇게 간간히 들리는 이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천면, 아, 제천시 그 수산면 대전리라는 곳에, 어, 전원주택과 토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걸어가면서 살펴본, 어, 전원주택 한 채, 그리고 그 앞쪽으로 별도로 나 있는 여덟 필지의 답 모습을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쭉 올라가서 보면 우선 집이 있는 곳, 어, 또 도로와 그 집 그리고 뒤쪽에 전 두 필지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살펴보면 이렇게 산들이 빙 둘러쳐져 있고 하얀 뭉게구름이 아주 목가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그런 동네에 위치해 있는, 어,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와서 아래로 내려와서 보면 요 왼쪽 편으로 지금 동그라미 표시를 해드린 요 자리가, 어, 엄나무가 심어져 있는 답이 여덟 필지, 어, 천칠백여 평 정도 되는 물건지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물건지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앞서도 걸어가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같이 한꺼번에 다 전원주택과 같이 매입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따로따로, 어, 뭐 매도 의사가 있으니까 따로따로 매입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은 전원주택대로, 그리고 지금 아래 보이는 저 엄나무가 심어져 있는 저 자리는 뭐 동호회라든지에서 한 네 가구 다섯 가구 정도가, 어, 그 전원주택지를 찾으신다 그러면은, 어, 추천을 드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주변 뭐 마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자세한 금액이라든가 상세 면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좀 더, 어, 일러드리도록 하고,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가적이면서도 아주 평화로운 풍경을 갖추고 있는, 어, 충청북도 제천시, 어, 수산면 대전리라는 곳, 어, 위치 정보는요, 보니까 제천시청이 있는 제천에서는 제일 하단부, 제일 아래쪽에 자리하는 것 같고요. 여기는 오히려 제천시청보다는 뭐 단양이 조금 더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곳이고요. 보니까 주변에는 충주호가 이렇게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을 다녀올 때 여기 충주호 길로 해가지고도 그 지나오기도 하고 하면서 아주 그 풍경이 굉장히 멋진 그런 곳이었는데, 여기 조금 그 주변을 넓혀서 한번 살펴보면, 어, 주변은 앞서 그 영상으로도 살펴봤습니다만 이렇게 그 산들이 주변에 자리하고 동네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요 길을 따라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 요 집은 지대가 좀 높은 곳, 그리고 요 아래쪽 엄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곳은, 어, 약간 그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위가 높고 앞쪽이 야트막하게 흘러내려가는, 어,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토지였습니다.
여기 이제 지적도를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면 우선 그 집이 있는 그 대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제가 차를 여기다가 세워놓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 올라가는 길은 도로, 어, 길을 내기 위해서 백한 평 차지했고요. 여기 바로 뒤에 전이 한 필지 붙어 있고, 또 물론 여기 이제 길이 있습니다만 살짝 떨어져 가지고 전이 한 필지, 그래서 전 두 필지 백사십이 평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있는 곳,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위에서 보면 그 여기 집, 그 다음에 아, 여기 도로 차 여기다 세워놨고요. 뒤에 전이 한 필지 붙어 있고 요쯤에 요 길을 따라서 올라가서, 어, 밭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곳 해서, 어, 여기는 또 금액 따로 그 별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뒷부분에 설명만 그 계속해서 나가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그 엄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은 전체 여덟 필지 천칠백육십구 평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어, 일곱, 여덟 해가지고 전체 여덟 필지가 천칠백육십구 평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림을 그리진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 형성이 되고요. 어, 여기는 뭐 또 하천부지도 약 한 이백여 평을, 어, 그냥, 어, 우리 저 주인분 말씀으로는 그냥 쓰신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은 약 한 뭐 천구백 평 정도 된다고 봐야죠. 여기가 앞서 설명드렸던, 먼저 설명드렸던 집이 있는 곳이고요. 토지이용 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 곳, 그 집이 있었던 곳, 왜냐하면 전부 다 여기가 전, 전, 전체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집이 있었던 곳은 지목이 되고 면적은 팔백칠십팔 제곱미터가 된다. 생산관리지역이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건축물 대장을 열어보면 건축 면적이 구십 점 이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요건 약 한 이십칠 평쯤 되고, 제가 앞서, 어, 서른 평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하게는 이십칠 평쯤 되고, 정, 경량 철골 구조에, 어, 단층 구조인데 다락으로, 어, 위에 그 다락도 꾸민, 그래서 고를 살짝 높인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사용 승인은 소유권 보존을 이천십팔 년도에 했으니까 이때 사용 승인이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청북도 제천시의 수산면 대전리라는 곳이고요. 어, 집이 있는 곳은 네 필지에 오백구 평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담만 있는 곳은 여덟 필지에 천칠백육십구 점 구 평입니다. 어, 건평은 이십칠 점 이 평이고, 여기 지목은 대, 전, 답, 도로 이렇게 각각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토지이용계획에서 살펴봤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 생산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도로 접해져 있고 상수도 도로입니다.
여기 그 집 한 채 있는 곳 방 두 개, 욕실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다락 구조로 돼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이고 단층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도에 났고, 조망 좋은 언덕배기에 위치해 있는 토지, 그 다음에 요 집에는 온돌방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장작을 뗄 수 있도록 그렇게 아궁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고, 이 번 토지는 네 가구 다섯 가구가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는 평당 십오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토지는 이억 칠천만 원, 그리고 일 번 그 집이 있는 곳은 전체 어, 네 필지 다 해서 삼억 오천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